마르지 않은 샘 아낌없이 주는 나무, 새날을 시작하는 광주다일교회 교우들과 믿음의 벗들께 주님의 사랑을 전합니다. 오늘은 2024년 7월 19일 금요일입니다. 오늘 하루를 주님 안에서 시작하며 찬양과 함께 조용히 기도드리십시오.
나의 영혼 연약하여 지치고 근심 속에 내 맘 눌릴 때 주 오셔서 나와 함께 하시기 잠잠하게 나 기다립니다. 날 세우사 저 산에 우뚝 서리 풍랑 위를 나 걷게 하시리. 주님 품에 나 안기어 있으리. 이전보다 더 강하게 되리.
오늘 주신 일용할 양식은 마태복음 5장 5절입니다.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임이요. 새번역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온유한 사람은 복이 있다. 그것이 땅을 차지할 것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은 산상수훈으로 잘 알려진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특히 5장 1절부터 12절은 8가지의 복을 말하는 팔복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팔복 전체를 읽지는 않기에 팔복을 다 살펴보지는 않고 팔복이 무엇인지 그리고 온유가 무엇인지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2차 세계대전이 진행되던 때였습니다. 2차 세계대전에서 핵심은 전투기였습니다. 전투기의 기술이 전쟁의 승패를 좌우했습니다. 당시에 소련과 미국은 전투기의 속도 경쟁이 한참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넘지 못하는 속도가 있었는데 바로 음속 마하 1입니다. 당시 비행기가 음속에 도달하면 비행기가 터지거나 조종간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았습니다. 비행기 제트 엔진은 갈수록 더 좋아졌지만 조종사들은 음속 비행기를 조종할 수 있는 실력이 없었습니다. 그러던 중 미국의 척 예거라는 별명을 가진 조종사가 있었습니다. 이 조종사는 비행기가 음속에 도달했을 때에 마치 조종간이 거꾸로 느껴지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는 음속에 도달했을 때 조종간을 거꾸로 움직이기로 작정합니다. 그리고 그는 최초로 음속을 지나간 조종사가 되었습니다. 당시의 조종사들은 음속은 가보지 못한 미지의 세계였습니다. 이러한 미지의 세계에서는 상상만이 가능합니다. 상상하고 행동해야 됩니다. 우리가 함께 살펴볼 팔복이 바로 아직 제자들이 가보지 못한 미지의 세계입니다. 예수님은 이 미지의 세계에 대한 이야기를 제자들에게 하고 계신 것입니다. 온유한 자란 착한 사람을 뜻하지 않습니다. 온유는 착취와 억압으로 인해서 아무것도 가지지 못한 사람들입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가진 것이 없기에 하나님을 의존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기에 가난한 사람과 다르지 않습니다. 온전하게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땅을 기업으로 주십니다. 여기에서 땅은 유산의 상징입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모든 것을 빼앗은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그를 위해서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역전의 나라입니다. 복을 누리는 조건으로 가난, 슬픔, 박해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 나라의 복을 누리기 위해서는 가난, 슬픔, 박해 속에서 하나님의 복을 기대해야 됩니다. 모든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 나라를 기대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제자의 삶입니다. 그런데 그게 복된 삶이라고 말합니다. 그것을 우리는 좁은 길을 걷는 기쁨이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하자면 좁은 길을 걷는 복입니다. 오늘 하루 좁은 길을 복된 마음과 기쁨으로 걸어가는 광주다일의 교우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을 따르는 복과 즐거움을 우리에게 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주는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